부천시가 13일부터 18일까지 시청 1층 로비에서 제1회 부천건축문화제를 개최합니다. 13일 오전 10시 부천시청 판타스틱 큐브와 로비에서 개막식이 열렸는데요. 이 자리에는 부천지역건축사회 회장, 부천대학교 부총장, 부천공업고등학교 교장, 부천시 총괄 건축가와 각 학교 학생들이 함께했습니다. 민관학 협력으로 부천시의 수준 높은 건축 문화의 저변 확대를 위해 추진된 이번 전시회에서는 공공건축물 공모 수상작, 2022년 사용승인 건축물 우수작품, 부천대학교와 부천공업고등학교 학생 작품, 건축 디자인 3D 영상, 부천건축사회 미디어 아트 영상 등을 볼 수 있습니다. 한편 시는 내년에 2023년 경기 건축문화제를 경기도와 공동 개최, 부천 시민과 경기도민 모두가 누릴 수 있는 건축문화 축제의 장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부천 오늘 김윤아입니다.